아, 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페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와일드리프트 컨텐츠, 네, 랭크전. 뭐 항상 가던 대로 갑시다 뭐. 어, 어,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아, 그래 그래. 요즘 이거 렉이 자주 걸리더라고요. 매일. 아, 저도 이거 렉이 왜 걸리는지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아, 폰이 고물이라서 그런지? 아, 이거 고물폰 아닌데. 이거 살 때만 해도 최신이었는데. 이게 모델이 갤럭시, 이게 S25G였나?
신나게 놀아볼까?
아, S25G일 거야, 이게. 아, 저 상대, 아, 저 잡아 당기는 거 저거. 아, 블랭크. 아, 미포도 있네? 이즈랑 미포. 야, 이거 상대팀 조합이 좀 뭐 안 좋은 느낌인데. 반대로 우리 쪽은 왠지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 내가 징크스고, 자, 말파에 카이사에 그 다음 오공, 제드. 상대는 저거 뭐냐. 아, 그래. 블랭크하고 블리츠크랭크하고 가렌이랑 미포, 이즈, 그리고 리신. 말파 왜? 근데 내가 궁금한 게 말파가, 말파이트가 나무야 아니면 돌덩어리야? 나 아직 그걸 모르겠어. 블리츠크랭크는 기계인지 알겠는데 징크스도 사람이야. 근데 보니까 미포도 사람이잖아. 이즈도 사람이고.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드를 그냥 박아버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크기도 다양한 내 친구들, 총알 맛 좀 보실까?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점멸 뺐다. 이게 이득이다 우리.
퍼스트 블러드!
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제드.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야, 이게 안 맞아. 야, 씨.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니, 까똑은 나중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자네 말판 잘했다.
깨끗이 차려야지. 금방 올게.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슬슬 동안 기회를 주지. 그쵸? <laughs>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후퇴하세요.
이 동네인데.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의사가 나빴어. 환자한테 미쳤다고 하면 안 되지.
모처럼 내가 갖고 타워거리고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아이고, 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여씨, 이게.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게 죽는다고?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중단 포탑 공격받고 집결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조금 더 뒤로 가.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집에 갔어야 되나?
모두 계획된 거야. 혁명 전에 말이야.
야, 미니언 좀 더 와라, 그래.
왜? 기분 나빠?
아, 오늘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은 렉이 안 걸리네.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바이바이.
이제 맞았다.
웃어봐. 청소기 장난하는 거야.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 킬.
잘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너무 좋아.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데 있으면 어떨까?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단 총들한텐 비밀이야.
말빠가 근데 어디로 가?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먹는 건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령 먹는 건 잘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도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빠야.
학살 중입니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두 계획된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전에 말이야.
그냥 여기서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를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미드로 같이 다 올라가자 그냥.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부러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씨, 이게.
학살 중입니다.
야, 얘가 블리츠크랭크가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뒤로 빠져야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이거 충분히 이길 가능성은 있어요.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야, 이거 밑에 카이사야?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간다.
바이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Triple kill.
나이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행동 추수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바론이 나왔고. 아, 킬 스코어 차이도 3kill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가만히 있어봐. 총 좀 쏘게.
미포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바이바이. 슬슬 살짝 피해를 주지. 셋 끝이야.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억제기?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공아, 니가 가라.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있어봐, 톡톡톡해.
전령을 그래도 지켜야 되니까 내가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 다가.
오죽하면 이런 저건 볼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웃어봐, 장난하는 거야.
야, 전령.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이쪽으로 가지? 아니, 이 위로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전령 어떻게 됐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점을 찾았군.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싹 날려버리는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가만히 있어봐. 똑똑해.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아, 미드 2차까지 밀렸기 때문에 지금 이거.
일부러 그랬는데. 뭐 할 차례였더라? 아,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용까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야, 카이사 나와.
좀 웃어보실까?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이사, 야, 이쪽 파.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오공은 여기 왜 가만히 있니? 오공?
그래, 나 미쳤어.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이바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깜짝 놀랄 공격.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기분 나빠?
얼마 안 밀렸다 넥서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나 미쳤어.
그나마 다행이야. 얼마 안 밀렸으니까.
붙여봐. 착각이네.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그리고 이거 여기 top 쪽은 아직 안 밀렸잖아. 포탑이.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 알림은 좀 나중에 봅시다.
일부러 그랬는데. 싹 날려버리는 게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깜짝 놀랄 바이바이!
도저히 막을 수 없.
그래, 쟤들 잘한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넥서스가
거기 카이사 이거 야 막아라 카이사.
전장의
그래, 쟤들 잘한다 야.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가렌도 30초 버텨라.
장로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럼 장로를 먹던가. 아니 잠깐만, 장로를 먹어야 되긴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래, 버텼다.
난 신경 좀 써주려고 했는데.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밑에 쪽에서 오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말파.
적이 장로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장로까지.
적 더블 킬, 적 triple kill.
와, 이즈
학살 중입니다.
제드한테 좀 맡겨야겠다. 제드를 좀 믿는 수밖에 없어.
나름 신경도 써주려고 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제드는 저거, 제드 혼자서 저거 4명 못 막아. 아무리 제드라 해도. 이건 제드가 잘했어. 아, 그래 뭐 오늘 뭐 이렇게 됐네. 다들 뭐 오늘 괜찮게 봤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